17번. 어느 고등학교 학생 중 300명을 임의 추출했대. 뭐가 300인 거야, 그러면? 보니까 비율 나와 있잖아, 맞지? 이 뭐 비율, 이거는 비율에 관한 문제거든?
네.
이거는 모비율 추정 문제잖아요. 그 동영상 강의에도 쌤이 설명을 했겠지만, 이 문제는 있잖아. 주어진 조건을 비율적 표현으로 바꿔야 돼요. 알겠습니까? 그러니까 모비율 추정 문제는 우리가 뭐 바로 공식 써보면 이거예요. P에 모비율 P를 추정하는 거지 않습니까? 그러면 뭐 들어가 여기에? P hat 플러스 1.96에 또는 2.58에 맞죠? 루트 n분의 P hat Q hat 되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P hat을 알고 n을 알아야 되는데 P hat이라고 하는 거는 비율이잖아, 맞죠?
네.
근데 문제에서는 비율적 표현을 잘 안 준다고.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비율적 표현으로 바꿔야 해서 뭔 소리예요? 바로 파악할 수 있어요. 문제 봐봐. 300명을 임의 추출했다 했잖아. 그러면은 300은 우리가 문자를 이용해서 표현하면 뭘 준 거야? n을 준 거죠. 맞습니까?
네.
그 다음에 2시간 이상 게임하는 애들이 225명이래. 맞죠?
네.
그 225를 줬잖아. 근데 구하고자 하는 거는 2시간 이상 스마트폰 게임을 하는 학생의 비율이잖아. 그러니까 225라고 하는 데이터는 그 어디에도 넣을 데가 없어. N 자리에는 300을 넣으면 되는데 225라는 데이터는 그 어디에도 넣을 데가 없다고.
네.
맞죠? 그러면 이걸 우리가 수정해야 돼요. 뭐 300분의 225. 그게 바로 무엇이다? 이게 바로 P hat이죠. 표본 비율. 이거야. 자, 잘 보세요. 모평균 추정할 때 이렇게 하잖아. 우리나라 전체 고등학생들의 키의 평균을 알고 싶어.
네.
잘 모르니까 어떻게 해? 어? 능인고등학교 가가지고 100명 뽑아서 키 평균을 구하는 거야.
네.
그럼 이거는 100명의 키 평균이야. 이거랑 이거랑 같아 달라?
달라.
당연히 다르죠. 근데 이걸 바탕으로 이거를 추론하는 거죠.
네.
그러니까 능인고등학교 애들 키를 평균을 쟀더니 175가 나왔어. 또 능인고등학교 애들의 표준편차 나왔다 이 말이야. 맞죠? 그럼 이거랑 이걸 가지고 얘를 추정하는 거예요. 이해됐어요? 오케이? 그럼 이것도 이거야. 우리나라에는 수십만 명의 고등학생이 있어요.
그럼 그 중에서 몇 퍼센트가 하루 2시간 이상 게임을 하는지를 모르겠어. 궁금한 거야.
네.
알겠죠? 근데 그거를 전 국민한테 물어볼 수는 없잖아. 대통령 선거도 아니고. 그래서 능인고등학교에 간 거야. 300명한테 물어본 거지. 알겠지?
네.
300명한테 물어본 거야. 그 300명한테 물어봤더니 225명이 전 하루에 2시간 이상 스마트폰 게임을 해요 라고 한 거야. 알겠어?
네.
근데 재밌는 것이 봐봐. 여기서는 175라는 데이터를 활용하면 돼. 175를 이용해서 얘를 추정을 하면 돼. 하지만 얘는 뭐야? 엄연히 비율이잖아. 맞습니까? 그래서 이거는 능인고등학교 가서 비율을 재봤더니 나는 비율이 궁금, 몇 명이냐가 아니라 비율이 궁금한 거야. 그러니까 여기서는 키가 궁금하니까 키를 쟀다면 여기서는 비율이 궁금하니까 능인고등학교에서도 비율을 재야 된다고. 비율을 재봤더니 어떻게? 300명 중에 225명이 된 거지.
네.
그러면은 이제 뭐 쌤 지금 암산 안 되지? 이게 아마 한 80% 된다 치자. 그러면 능인고등학교 애들이 80%가 게임을 이만큼 한다고 해서 전 국민 80%가 한다고 말할 수는 없을 거 아니야. 그럼 뭐 하겠어? 또 추정을 해야 되겠죠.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?
네.
그래서 방금 구한 300분의 225는 P hat에 해당한다. 이해됐죠? 그래서 출제자가 주기는 225로 줬지만 225라고 하는 데이터는 그 어디에도 쓸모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비율적 표현으로 바꿔줘야 된다. 이해됐나요?
네.
오케이. 나는 전체 비율이 궁금해서 능인고등학교에 갔더니 맞죠? 능인고등학교 내에서의 비율을 알아낸 거야. 그럼 끝났어요. 그럼 끝났습니다. 95% 추정하래요. 신뢰구간의 길이래. 그럼 L은 얼마 곱하기? 2 곱하기 맞죠? 1.96. 저 나와 있잖아.
네.
1.96. 가끔 가다가 1.96 말고 얼마 주는 경우도 있게 2 주는 경우도 있습니다. 잘 보셔야 돼요. 여기 1.96이라 돼 있으니까 1.96이라 쓰는 거야.
네.
당장 20분만 해도 2라고 돼 있잖아. 그러면 2라고 쓰셔야 돼요.
네.
오케이? 그럼 1.96에다가 루트 n분의 n 자리에다가 300. 맞죠? P hat, Q hat. 야, 이거 너무 잔인하잖아. 이거 너무 헬 아니야? 이거 쉬운가? 25로 약분하면은 이거 12. 뭔 소리야? 25로 약분하면 얼마지? 4. 15. 잠깐만, 정신이 좀 없다. 25로 약분하면 12 맞지?
17.
17이야. 17. 이거 25로 약분하면 얼마죠?
아, 16이요.
이거 16이야?
네.
이거는?
9요.
16분의 9.
네.
조금 잘못 계산한 것 같은데. 맞나? 16, 25 곱하기 4가 100이잖아. 그럼 이게 12겠네. 맞지?
네.
맞지, 맞지, 맞지. 그러면 이거는 4분의 3 되겠네요. 그러면은 얘는 4분의 3 곱하기 4분의 1 되겠습니다. 됐죠? 아, 그러면 이건 쉽네요. 다 했네요, 그러면. 그럼 3 약분하면 날리고, 이건 100 맞지? 그럼 이건 1600분의 1의 루트니까 얼마 되노? 40. 맞죠? 40분의 1 되네요. 그러면은 이건 계산, 뭐 분수 계산, 소수 계산이 많이 나오는 건 어쩔 수가 없어요. 그러면 계산을 하면 이거는 20, 이거는 10 되면은 0.98
8.
맞죠? 그러면은 10으로 또 나눴으니까 0.098이 되겠네요. 이해됐습니까?
네.
오케이? 그래서 모비율 추정 문제에서는 모비율 문제는 225명 이런 식으로 주는 건 반드시 우리가 비율적 표현으로 바꿔야 된다는 거.
네.
됐죠? 그 공식 알고 계시고.